물 좀 마실까요? 아, 덥네요.
왜 이렇게 야구를 잘해요?
저도 처음이에요, 이런 게.
이렇게 치는 게 처음이라고요?
그러니까 아니, 저도 뭐 아, 이렇게 중요할 때 이렇게 나오는 게 저도 뭐 옛날에 뭐 야구 잘 됐을 때는 뭐 어떻게 해도 잘 됐지만 지금은 뭐 시합도 이렇게 많이 스타팅으로 나간 적도 없었고 뭐 작년에는 뭐 이 군에 있었기 때문에 뭐 지금 그냥 저번에 인- 아까 전에 인터뷰 말한 것처럼 그냥 꿈만 같아요 지금.
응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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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네.
어. 타격하는 거 보면은 그냥 진짜 공에 맞춰서 다 따라 나가지는 그 감이 좋아요?
네.
잘 보여요? 아니면 반응하는 게 좋은 거예요?
맨 처음 왔을 때부터 다 말하자면 솔직히 말하면 처음 왔을 때는 좋진 않았어요.
음. 음.
저가 시합도 오랜만에 뛰고 이제 일 군에 이제 처음 막 자주 안 왔으니까 올해 들어 처음이니까 막 이 리듬이 있거든요.
어. 음, 음. 어.
이게 리듬, 이게 심박수도 있고 리듬도 있고 그게 이 군이랑 아예 다르기 때문에 제가 어느 정도 좀 투수한테 쫓기는 게 살짝 좀 있었어요.
어. 아. 어. 음.
근데도 이제 뭐 그래도 결과가 조금씩 나왔기 때문에 뭐 감독님이 이제 시합을 뛰어주시고 그러면서 제가 조금씩 찾아가지고 그래가지고 지금 좀 감이 좀 올라오지 않았나 그렇게 싶어요.
네. 음. 음. 아. 이게 처음에는 어찌됐든지 간에 끝내기는 끝내기였어요. 그런 운이 또 그런 결과가 나오고 계속 팀도 되고 하니까.
예. 하루하루가 감사해요. 저는 뭐 시합을 뛰는 것만으로도 감사하니까 저는. 예.
근데 그때 이제 대타 홈런 같은 경우는 이제 감독님 말씀은 이렇게 대타 들어가기 되게 어려운데 그런 배포가 있어야지 역할을 해준다.
그, 그때도 또 아, 이걸 말해야 되나?
예.
그 전 경기에 제가 그 전부터 별로 좀 안 좋았어요.
예. 어.
안 좋아가지고 홈런 치기 전 경기에 제가 그 원종현 선수 거를 그냥 서드 플라이로 아웃이 됐어요.
응, 응. 어. 어, 어.
근데 지금 그때 생각이 진짜 한 타석만 더 나가고 싶다. 이, 그, 그래서 그때는 제발 한, 한 타석만 더 나가고 싶다.
아. 어. 음.
한, 한 타석만 더 나가고 싶다 그랬는데 감, 감독님께서 그 다음 경기에 이제 내보내 주신 게 그게 어떻게 홈런, 홈런이 된 거예요.
음. 어. 어. 그 타석이 홈런 타석이에요?
네, 그 다음부터 이제 좀 감이 많이 올라왔던 것 같아요.
오. 네. 아. 그러면서 이렇게 투타자 나가서 삼 안타 쳐주고 하면은 진짜 팀 입장에서 편하게 풀리잖아요.
뭐 제가 하고 싶어서 한 게 아니라 그냥 하던 대로 했는데 어떻게 운이 좋아서 이렇게 된 거지 제가 치고 싶어서 치는 건 아니에요.
아, 그럼 네.
삼 안타를 치고 싶어서 치고 그러면 여기 안 있죠 제가.
아니, 잘하니까 삼 안타를 치지. 아무리 뭐 한두 개는 그럴 수 있지만. 예.
그러나요?
네. 아, 괜히 삼 할 타자가 아니지.
아, 아닙니다.
아, 그때 워낙에 많이들 감정이 많이들 보고 우, 우, 같이 울었다는 분들도 많이 계시더라고요.
네.
그러면 그냥 이게 감정이 딱 북받쳤어요?
그러니까 아 그때는 작년 기억이 이제 쑥 들어오더라고요.
응, 응. 아, 없어? 어, 어,
그래가지고 원래는 이 생각이 하나도 없었거든요.
어,
그냥 고맙다 뭐 아빠한테 이런 멘트를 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예, 아내랑 생각이 나가지고 갑자기 예, 아니에요.
어, 어. 지나가. 어,
이제는 안 울어야죠. 이제 창, 그때 일은 좀 창피해가지고
와이프분도 보고 많이 우셨을 것 같은데.
아, 뭐 그런 것 같은데 저한테는 티를 잘 안 내거든요.
응, 어, 어, 네, 어,
힘들어도 막 티를 잘 안 내가지고 어, 항상 웃어주고 그래서.
네. 어, 낭만 있었어요.
그러니까 그때 연락이 너무 많이 왔어요.
어,
네. 진짜 뭐 생일 때 뭐, 뭐 진짜 옛날에 뭐 야구 잘했을 때보다 예, 진짜 깜짝 놀랐어요.
아, 그때보다 더. 어.
뭐, 뭐야, 뭐야 이거 뭐야 이거.
근데 진짜 올해 기아 야구가 뭔가 사연이 있는, 낭만이 있는, 다 선수들마다 그 있잖아, 사연들이.
그러니까 후배들이 저는 이렇게 잘해줄 줄은 몰랐었어요.
응.
제가 이군에서 있어봤지만 같이 했었지만 진짜 다 힘든 시기 있었던 애들이고 진짜 저는 그냥 제가 좀 늦게 올라왔지만 뭐 선우도 그러고 뭐 민희도 그러고 뭐 호령이도 그러고 진짜 간절한 간절한 애들이거든요.
음, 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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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근데 항상 응원을 했는데 이렇게 잘해줄 줄은 몰라서 저는 지금 사 위를 하고 있는 게 진짜 호령이랑 선우랑 우리 백업 애들 뭐 민희랑 그게 엄청 큰 것 같아요.
네. 음, 네. 음, 음.
저는 제 생각에.
타격 잘하시는 분의, 분 입장에서 봤을 때 김호령 선수 타격을 어떻게 보세요?
호령이요? 호령이 많이 늘었죠. 제 생각으로는 진짜 제이의 전성기예요 지금.
응, 음. 어.
제 생각으로.
근데 어떻게 저렇게 갑자기 잘할 수가 있어요?
에? 그, 그거는 제가, 그것까지는 제가 잘 말을, 그것까지는 뭐 말을 안 했는데, 감독님이랑 맨날 뭐 혼자 얘기를 하더라고요.
네. 음. 아.
뭐, 뭐 감독님이 아무나 얘기 안 하는데 호령이한테만 막 뭐 비법을 알려주시는지 뭐, 뭐 맨날 뭐 한 오 분 정도 뭐 얘기하고 아, 알겠습니다 하고 하면은 맨날 뭐 한두 개씩 맨날 나오더라고요.
음. 네. 아, 어.
그래가지고
근데 이렇게까지 계속 꾸준히 잘할 줄은 몰랐어. 많이들 그러잖아요. 근데 잘할 때 잠깐 있긴 하지만.
어, 호령 근데 제 생각은 계속 잘할 것 같아요.
어. 어, 이제 눈 떴다.
지금의 지금 호령이 타격에 뭐 지금 제가 하는 거를 봐보면 그냥 꾸준히 그냥 시험만 나가도 지금보다는 더 잘 칠 것 같아요.
음. 네. 어. 음.
호령이.
네.
네.
좋습니다. 꾸준히 앞으로도 잘 쳐주세요.
알겠습니다. 네.